안녕하세요. 내 입술 따뜻한 리플처럼 내 딸입니다. 어, 저는 오늘도 넥소를 통해서 xrp 열세 개 정도 수량을 늘렸고요. 그리고 오늘 업비트를 칠백이십일 원에 어, 운이 좋게 어, 일곱 개 매수가 됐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일곱 개 더 수량을 늘렸고요. 그리고 오늘 많이 상승을 했더라고요. 어, 한 십오 분 봉으로 볼게요. 네, 이렇게 어, 많이 상승을 해서 지금은 어, 팔백칠십칠 원까지 찍고 이렇게 뭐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그래도 뭐 한 십 퍼센트, 구 퍼센트 정도 가격이 올랐으니까 어, 많이 올라와 줬네요. 그래서 제가 지금 어, 리플을 뭐 꾸준히 이렇게 오천 원씩 매수를 하다 보니까 어, 수익률이 그래도 조금 잘 나오고 있어요. 이거는 뭐 제가 잘했다라기보다는 어, 이제 하락장이 조금 끝나고 이제 조금 상승 추세에 있지 않나, 뭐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플은 뭐 이렇게 일본에서 ODL 통로 발표라는 이런 호재가 있었고, 또 필리핀에서 또한 또 통로 발표를 같이 했어요. 그래서 앞으로 리플은 어, 더 많은 호재를 저는 가지고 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X, 음, 에스이씨 소송이 해결된다든지, 아니면 어, 플레어 네트워크가 성공적으로 런칭한다든지, 그리고 진짜 국제 송금에 있어서 어, 리플이 엑스알피가 정말 절대적으로 사용이 된다든지, 어, 정말 많은 호재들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어, 이렇게 가격이 어, 급격하게 상승을 할 때는 어, 어차피 이미 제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많이 엑스알피를 가지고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너무 욕심을 부리시기보다는 어, 좀 더 기다려 보시고, 또 가격이 조정이 오면 또 매수를 하고, 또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기분이 좋고, 어, 이렇게 지내보시는 게 어떨까라고 뭐 좀 제안을 해드리고 싶고, 또 여러분들의 투자 그릇이나 뭐 여러분들이 보는 뭐 차트라든지 뭐 여러 가지 어, 분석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이 하는 투자들 잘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어, 정말 뭐 좀 보상받는 느낌이 들었어요. 오늘 이렇게 상승을 하는 걸 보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오랫동안 기다려셨던 분들은 뭐 이제 시작이니까요. 음, 잘 또 견디셔서 힘든 구간들 중간에 또 있겠죠. 잘 버티셨으면 좋겠고, 어, 모두들 어, 성공적인 투자하시고 복이 눈덩이처럼 불어나시길 빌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이상 내 입술 따뜻한 리플처럼 내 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